우리 야물딱 그룹은 멈추지 않아. 전 세계가 야물딱화 될 때까지. 나 배우고 싶은 거 있어. 나 목수 일도 배워보고 싶고, 약간 집 인테리어 하는 그 공사하는 거, 그거 배우고 싶음.
어. 어, 내 친구 미장하는데 전문직이라 그런가 돈 잘 벌더라. 그러니까 요새 이거는 건당으로 받잖아. 입소문이 나면은 여기저기 많이 불러준대. 아, 그러면은 진짜 꽤 번다더라?
음.
그런 것도 이제 그 팀으로 이렇게 막 다니잖아. 공, 그 하는 인테리어 하는
맞아.
어어어어.
것도.
맞아.
맞아.
그러면 이제 인맥이 필요하잖아. 그거 나를 써주는 사람이 필요할 거 아니야.
그치, 그치.
음, 음, 음.
<laughs> 그러면 이제 또 그 또 사회생활 또 잘해야 될 거 아니야.
응.
그것도. 아, 나 근데 그거는 피곤할 것
요새는,
삶을 잃은 포도님 천원 원 납부
같아.
요새는 당근에서도 그런 거 자기 피알 하더라.
감사합니다. 크산드라 더매치 부탁하는 것을 부탁 것을
아,
아, 그래?
고 냈다.
당근에서?
당근에서 뭐 이런 거 할, 하니까 필요하시면 불러달라. 막 그런 글을 적는 카테고리가 있더라.
와.
그래서 거기서 이제 팀을 꾸려가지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야.
이야.
우리가 팀으로 할래?
<laughs>
나 시트지 아니면 벽지 할래.
근데 나 미장 해보고 싶어. 뭔가 그 이렇게 매끈하게 하면, 매끈하게 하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.
<laughs> 그럼 내가 목, 내가 목공 배워올게. 그럼 초등, 아니, 초당,
나는 관리 감독할게.
아니야, 아니야.
너 나가.
초, 초당아, 너는 줄눈해, 줄눈.
아, 줄눈하기 싫은데 그거 손가락 막 다 부러뜨는 거 아니야?
아, 망나니가 줄눈하고, 강초당은 뭐지?
나 전기기사 할게.
초당이는 대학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자격증 따야 돼.
<laughs> 맞네.
<laughs> 전기기사 자, 자격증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면 나는 청소할게. <laughs>
너 입주 청소 잘할 수 있어?
우리가
인테리어부터 입주 청소까지 다 해주는 거야.
나 우리 그냥 입주 청소팀 하면은 다섯 명 다 같이 다녀도 되는 거 아니야?
야, 입체 청소 누가 다섯 명을 불러.
그럼
왜? 안 불러?
그렇게 많이 필요해? 엄청 집이 넓은 거 아닌 이상?
넓은 집 위주로 받.
넓은 집만 다니면 되지.
넓은 집이 우리를 부를까?
응. 아, 야무지게 하면 되지.
당근에 당근에 내가 글 올릴게.
그치? 얘 야무지게 하면은 어디서든
<laughs>
어,
불러주지.
당근에, 당근에 야무지게 하겠습니다.
야무지게 하면 되지.
어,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청소해드립니다. 야물딱 청소.
네.
<laughs> 야물딱
야, 우리 회사 이름 정해. 야물딱 클린
<laughs>
청소.
이런 거.
<laughs> 야물딱 클린.
야물딱 클린.
아, 진짜 쌈마이 같아.
<laughs>
야! 원래, 어? 이름이 그렇게 막 좀, 약간,
입에, 야, 입에 붙어야 돼. 너 야물딱 알아? 그게 뭐야? 야물딱 클린 그 입주 청소하는 곳이잖아. 개쩔던데? 어, 야물딱? 야, 입에 짝짝 붙는다. 청소는 야물딱 클린.
<laughs>
<laughs> 아니, 원래 좀 이름이 촌스러워야 좀 그게 약간 신뢰가 있어.
딱 이제 입주하는 집에 딱 문 두드리면서 고객님, 야물딱 청소팀에서 나왔습니다.
너무 신뢰 있어, 너무.
다 했다고 이제 하면 손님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와, 야물딱지게 청소해놨네? 역시 야물딱 클린! 하면서
우리 이제 알잘딱 야물딱 청소딱 이러면서 광고
<laughs>
<laughs>
나와. <laughs>
야,
싹싹싹 야물딱!
홍보는 지금 다 됐는데?
야, 어, 누가 우리 거 훔쳐가면 어떻게 아이디어.
아, 야.
그러니까.
야, 빨리.
야, 지금 상표 등록해.
야, 빨리 우리 지금 상표 등록해, 빨리 지금.
야, 이거 어떡해, 이거.
진짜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지금 빨리 내자.
저희는 무조건 핸드메이드 청소입니다.
핸드메이드 청소가 아닌 게 있냐고!
핸드메이드 청소는 싹싹싹 야물딱.
우리 이제 야물딱 그룹으로 별, 별의별 거 다 만들자.
맞아.
인테리어부터 입주 청소.
어?
나는 그러면 야물딱 강아지 유치원.
야물? 어.
나 하나 생각났어.
거꾸로.
야물딱풀. 딱풀 사업 해야지.
야물딱 풀?
딱풀.
요즘 딱풀 누가 써?
아직 학생들은 쓸 수 있어.
요즘 테이프를 폰주야.
아닐 텐데.
그러면 야물딱풀 테이프 만들어.
<laughs>
어.
광고주 사업 망했네. 내가 좋은 취직 자리 하나 소개시켜줄까?
오.
나 강아지 유치원 하는데 강아지 픽업해라.
야물딱 픽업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우리나라를 야물딱 그룹으로 다 도배해버리자. 야물딱 마트, 야물딱 편의점,
맞아.
야물딱 미용실.
야물딱 주유소.
야물톡.
어?
뭐야, 역으로 나갔잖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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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강아지 유치원을 하면 내성적인 강아지만 받고 싶어.
<laughs> 왜?
내 맘이야.
너가 내 성격이니까? <laughs>
인간이 내성적이라서. <laughs>
응.
주인들도 너무 외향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
음.
다, 다들 이제 그냥 어, 아, 안녕하세요.
서로 어.
아, 에, 에, 에.
안녕하세요. 아 예. 그리고 필요한 건 그냥 카톡으로 대화하는 거야.
야, 그러면 이제 나가 없으면 안 되지.
내가 그러면은 라베랑 강아지 주인분이랑 만날 수 없게 도중에 야물딱 픽업해가지고 내가 대신하는 거야.
응.
그리고 너가 야물딱 상담까지 해. 나는 이제 내향적인 강아지들과 누워 가지고 수다 떨고 자는 거야.
뭐야? 그럼
강아지들 내성적이어서 너한테 낯가리면 어떡해?
<laughs>
너가 말 거는 것 때문에 싫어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나 저 유치원 안 다닐래.
<laughs>
날 싫어하는 강아지는 본 적이 없어.
그래, 만나지 않았으니까 본 적이 없네.
그래.
내향적이면 이번 야물딱 학원 행사는 별그램 공지 봐주세요도 올리겠다.
<laughs>
어, 야, 그래. 야물딱 학원 하니까 생각나는데 야물딱 입시 학원도 만들자.
야, 이 문제가 있어.
가르칠 것 같아.
누가 가르칠 거야?
왜? 우리는 그룹을 키우고 이제 거기에 채용을 해야지, 선생님들을.
응. 어. 맞아.
그럼 우리가 이제 이비에스를 넘어서
어, 어.
어, 야물딱.
야물딱.
<laughs> 야물딱. 그래, 우리 이제 와이엠티 방송국인 거야.
그래.
다들 채용될 때까지 우리가 찍고 우리가 뉴스 내고 해야 돼. 안녕하십니까. 아홉 시 뉴스입니다.
야물딱 뉴스입니다.
오늘 들려드릴 소식은요, 별거 없습니다.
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야물딱 강아지 유치원에서 강아지가 한 명이 또 <laughs> 퇴소했다는 소식입니다.
저희가 <laughs> 이유는 구라베 선생님이 눈으로 대화를 하려고 했는데 서열 정리를 해버려서 퇴소했다는 소식입니다.
<laughs>
서열 딱!
안돼!
<laughs>
그러면 우리 야물딱 게임 하러 가요.
네, 야물딱 게임하러 가요.
그래요.
예.
하지만 게임을 하면서도 야물딱 세계관은 계속 확장이 되는데.
아주 좋군.
근데 다이아몬드가 생각보다 뭐라 해야 되지? 별로 안 귀중하다.
맞아. 그러니까 원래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하면서 막 객해야 되는데.
응.
맞아.
근데 나 약간 음모론 이런 거 봤었거든 예전에. 원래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가치가 있는 광물이 아니래. 근데 그거를 비싸게 희소하다는 걸 뻥쳐가지고.
아, 가격을 높인 거다?
어어어.
우리도 지금부터 하나 들어가자.
<laughs> 그 싱가포르나 이런 데 가면 있는 바샤 커피랑 그거 있잖아.
응.
어.
그것도 다 마케팅이잖아.
맞아.
맞아 맞아.
그거 실제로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. 근데 오래된 것처럼. <laughs>
이름에다가 연도수 뻥쳐놨잖아. <laughs>
우리도 야물딱 카페 연도 하나 붙이자.
팔백구십 년.
어?
어, 그거 너무 옛날 아니야?
<laughs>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너무 옛날로 가는 거 아니야?
그 가능한 거야?
그때부터 있었다. 이러면서.
그 티라노니. 우리 구라쳐서 티라노 화석에서 발견된 원석 이러면서 홍보하자.
가자!
어.
야물라노.
<laughs> 야, 잠시만. 약간 이상한.
그게 뭐야, 야물라노?
야, 뭐가 나한테 여물어라 이러는 것 같은데.
야, 입 야물라는 거잖아. 아가리 여물어 이런 거 같잖아.
<laughs> 아니, 합친 거야. 티라노의 라노, 야물딱의 야물.
알았어. 그렇게 이해해줄게.
그냥 그냥 티물딱 하자 그럼.
티물딱은 좀 저렴해 보이지 않아?
야, 야물딱은 싸우는.
야, 뭐가 저렴해.
야, 야물라노는 외국인들도 할 수 있어. 발음할 수 있어. 그런 거는.
Yamilano.
야물라노? 야물라노.
가능해 티물탁 이럴걸?
<laughs>
빗물떡?
아,
야물딱 딱 야물 야물 야물.
야물딱.
야, 노래도 짓네, 이제. 야물딱 레이블.
그거 왜 제이와이피처럼 야물딱.
야, 야물딱.
와, 진짜 시작부터 끌 듯.
야물딱 사운드.
뭐야 이씨 이러면서.
야물딱.
브레이브 야물.
노래가 시작부터 천박해.
<laughs>
<laughs> 이제 근데 거기에 중독된다 너.
<laughs>
너 이제 잘 때, 잘 때 누워가지고, 야,
이제 혼자서 어 야물딱 사운드.
야물딱 사운드.
맴돈다.
어, 야물딱 사운드 하다가 야물딱. 야, 야물딱.
노래가 정말 너무 저질이야.
케이팝 암흑기.
<laughs>
암흑기? 난 인정할 수 없어.
어?
케이팝의 번성기가 될 거야.
그건 맞아.
아니, 야물딱이라는 단어가 저급한 느낌이 아닌데 계속 듣다 보니까 너무 저렴해 보여.
아니 원래 야물딱이라는 단어가 되게 좋은 의미잖아.
<laughs>
어 근데 되게 한순간에 지금 조금 단어가 천박해졌어.
야물딱지네. 야물딱.
이제 그럴 때 사명 바꾸는 거야.
일단 한글 야물딱으로 시작해. 그 다음에 와이엠디로 가.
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뭔가 고급화 전략으로 상품을 낸다 이러면은 현대차에서 제네시스는 따로 제네시스라고 부르잖아.
어어.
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 하는 거지.
근데 그 돌림 단어 뭐 이런 거 안 써도 돼?
뭐랄까?
안 써도 돼. 진짜 이게 이 회사 거였다고? 약간 이런 식으로 고급화 전략으로 나가는 거야.
아, 이게 야물딱 거였다고?
쪼물딱.
어, 야무지.
아.
아, 야물딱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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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우리 차, 차 사업해가지고 야무진 하자.
아 짜증나.
리무진, 리무진.
야, 모델은 입을 수 있어. 지도는 어떻게 잡어?
야물딱, 야물딱.
야물딱 스튜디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애니메이션 영화도 내자.
어, 좋아, 좋아.
좋아.
우리가 디즈니 뛰어넘자.
좋아.
우리 우리도 주술회전 같은 거 내자. 야물딱 회전.
어, 좋아.
야, 갑자기 자기 분야 아니라고 화색 도는 거 봐봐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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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안 죽으면 돼.
어, 나 찾았다.
야물피스. 고무고무 안 하고 야물야물 하는 거야.
야물토.
<laughs>
야물토도 만들자.
<laughs> 아니 이게 진짜 뇌절인데 왜 이렇게 웃기냐?
야물토마을.
<laughs>
<laughs>
아니 애들이 뇌절이 끝을 안 내는데 그게 웃겨.
아니, 그만두고 싶어도 계속 영감이 떠오르는 거 어떡하라고. 이게 바로 그 야물딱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야.
그러니까
아니 진짜 뇌절이 어느 정도 하면 이제 '아 좀 지치는데.'
야물 영감이 계속 떠오르잖아.
이 생각이 드는데 아 끝이 없어.
<laughs>
<laughs>
야물딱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거지.
그지?
<laughs> 야, 이거 저 약간 저주받는 거야. 우리가 어.
야물딱의 저주.
야물딱지.
어, 야물딱주?
<laughs> 오!
우리 술 회사도 하나 만들어야겠다.
오, 야, 대박! 야물딱 막걸리 이런 거 해가지고 어른들 해갖고
<laughs>
야물딱 스튜디오, 야물딱 엔터테인먼트, 야물딱 픽처스, 야물딱 뮤직, 야물딱 비디오, 야물딱 랜드, 야물딱 월드, 야물딱 물산, 야물딱 이, 야물딱 전자, 야물딱 밴드, 야물딱 주식회사.
입맛 사로잡고.
나 꿈에서도 야물딱 꿈에서도 야물딱 거릴 야물딱 거릴 것 같아.
야물딱지기 부탁할게요. 믿어요?
야물딱 게임.
우리 게임 회사 차리자. 야물딱 게임즈.